여러분, 마스터즈 잘 보셨죠? 이번에 스카티 셰플러 선수가 우승을 했어요. 그 우승을 하는 장면을 보면서 알 수 있었던 게 아주 요란한 발 움직임이었거든요. 특히 오른발. 왜 그 선수는 오른발이 이렇게 미끄러지면서 스윙을 할까요? 그게 도움이 될까요? 오늘 영상에서는 이 궁금증을 파헤쳐 보고, 그리고 어떻게 체중 이동을 하면서 제대로 돌아야 되는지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김태윤 프로입니다. 오늘은 발 움직임에 대해서 알려드릴 건데요. 특히 오른발 쪽으로 깊게 들어가 보겠습니다. 일반 아마추어 분들 마이클 잭슨이라고 하죠. 자, 이렇게 하면서 아우 하면서 이렇게 치셔요. 자, 이렇게 발이 앞으로 나오게 되면은 당연히 하체도 앞으로 쏠리고 그거에 맞게 상체는 뒤로 빠지죠. 이렇게 됐을 때는 저희가 이상한 샷이 나고 생크나 다양한 나쁜 샷들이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 저희가 어떻게 제대로 해야 되나 라고 하시면은, 자, 스카티 셰플러 저희 칠 때 이렇게 하죠. 오면서 뒤로 빠지면서 슬라이딩 된다고 하죠. 아이스케이팅 타는 것처럼 앞에서 봤을 때는 거의 이런 식으로 밸런스를 못 잡을 때도 있어요. 하지만 이게 왜 샷하는 데는 큰 문제가 없냐? 일단 임팩트 순간 때까지는 제대로 쳐요. 근데 체중이 완전히 왼쪽에 있다 보니까 이렇게 미끄러져도 회전을 다 하면서 빠져나오기 때문에 큰 문제가 안 생기는 겁니다. 자, 그럼 저희가 어떻게 해야 되냐? 자, 왜 오른쪽으로 갔다가 왼쪽으로 가면서 돌았을 때 저희 발은 알아서 서서히 따라오게 돼 있어요. 지금 보면은 이쪽으로 옆으로 오다가 올라오는 게 이제 오른발의 움직임인데, 저희가 일부러 체중이 뒤에 남으면서 찰면서 올라가려고 하면은 이런 식으로 앞으로 나오게 돼 있어요. 옆에서 보면은, 자, 일부러 체중은 안 나오고 앞으로 나오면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은 저희가 원하는 체중이 오면서 옆으로 오면서 도는 동작은 결국 체중 이동이 돼서 일어나는 동작입니다. 자, 그러면 체중 이동이 돼야 된다. 그럼 체중 이동은 오른쪽 갔다가 왼쪽 오면 되는 거 아니냐? 맞아요. 하지만 체중 이동의 타이밍이 중요해요. 자, 뒤에 오랫동안 남아있으면 오른발을 차면서 이렇게 되는데 허리에도 무리가 오고 이상한 자세가 나면서 생크도 많이 나겠죠.
백스윙이 끝나기 전에 체중은 왼쪽으로 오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이게 비밀입니다. 다 투어 프로들은 다 백스윙이 끝나기 전에 체중은 왼쪽으로 돌아오고 있어요. 여러분들은 보통 체중이 우측으로 가는 분들이 있다면은 우측에 남아있다가 너무 늦게 오시는 경우가 있어요. 그럴 때는 당연히 오른발에서 계속 차줘야지 왼쪽으로 갈 수가 있겠죠. 하지만 저희가 왼팔이 땅과 평행이 됐을 때부터 왼쪽이 오기 시작하면은 사실 왼쪽에서 치기가 훨씬 더 쉽거든요. 그래서 어떤 식으로 돼야 되냐면 오면서 발은 제가 차면서 이렇게 나가는 게 아니라 제 왼쪽에 체중이 와서 회전하면서 그냥 따라오다가 저절로 들리는 것 뿐이에요. 오른쪽에 체중이 남아있지가 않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공을 치면서 한번 해볼게요. 자, 어드레스 했고 백스윙을 갖다 체중이 먼저 오면서 돌면서 빠져나오면서 오른발이 이렇게 올라오는데 한번 해볼게요. 네, 이렇게 옆에 체중이 와서 회전을 하니까 오른발은 그냥 사실 땅에 닿기만 하고 있는 거예요. 사실 힘이 거의 없거든요. 그렇게 됐을 때 저희가 원하는 그 동작이 저절로 나오는 겁니다. 저희가 만드는 게 아니라 하체 체중이동 회전을 잘했을 때 저절로 나오는 동작이에요. 이렇게 됐을 때 체중이 먼저 와서 이렇게 치게 되니까 당연히 눌러치기도 좋고 다운 블로우를 해서 저희가 원하는 낮은 쭉 뻗어가는 탄도로 갈 수가 있겠죠. 반대로 제가 만약에 제대로 못한다면, 너무 늦게 온다고 하면은 차야 되기 때문에 일어나고 밀리고 슬라이스 나고 여러 가지 안 좋은 동작이 나올 수가 있는 거죠. 특히 이런 동작들은 드라이버에서 강하게 나오게 됩니다. 오늘 영상은 제가 간단하게 마스터즈를 보면서 스카티 셰플러의 발 움직임을 보고 제가 이거는 여러분들이 알면 좋겠다 생각을 해서 좀 알려드렸는데요. 이 관련된 부분에 궁금하신 부분이 있다고 하면은 댓글 달아주시고, 이 영상이 나한테 도움이 됐다고 생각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김태윤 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